어휴, 히트. 요 앞에 요 사장님도 히트. 저 뒤에 사장님도 히트입니다. 히트. 어이구, 앞에 뒤에 할 거 없이 잘 오고. 이거 또 히트. 저 앞에 선수 올라왔습니다. 올라오고, 사이즈 좋다. 힘쓴다, 힘쓴다. 아유, 힘쓴다. 어휴, 힘쓴다, 힘쓴다. 사이즈 좋다, 사이즈 좋다. 와, 키로급인데? 여기 한번 머리를 한번 싹 제껴주이소. 반대쪽으로. 조금만, 조금만, 짧다. 조금만 뒤로 가서 더 당깁시다. 예. 우와. 오, 사이즈 좋다. 축하합니다.
좋다, 오늘 사이즈 좋다.
저도 키로급. 축하합니다. 사진 한번 찍을게요.